VIP 사우나는 절대 260레벨 이전에 쓰면 안되고요. 황금딸기 농장은 210에서 220레벨 사이에 쓰시면 됩니다. EXP 교환권은 이론상으로는 언제든지 써도 되지만 그냥 얻자마자 저레벨부터 팍팍 쓰는 게 더 좋고요. 260레벨까지는 EXP 교환권, 260레벨부터는 상급 EXP 교환권을 쓰면 됩니다. 그리고 PC방 딸롱이나 EXP 교환권으로 225에서 235레벨을, 특히 225레벨 구간을 넘길 수 있으면 개꿀입니다. 또 몬스터파크는 위쪽 지역으로 갈수록 더 효율이 좋아지니 육성기간 동안의 몬파는 하루 일과의 맨 마지막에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VIP 사우나를 제외한 경험치 아이템들은 저렙 때부터 팍팍 쓰면서 새로운 지역의 일일 퀘스트와 몬스터파크를 해금해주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제부터는 길고 현학적인 설명이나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설명 제대로 안 듣고 댓글로 질문하시면 제가 도와드리기가 어렵고요. 사실 메이플에서 지급되는 이런 경험치 계통 아이템들의 효율을 계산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면 사람마다 도핑도 다르고 스펙도 다르고 선호하는 사냥터도 다르고 그러다 보니 뭘 기준으로 잡고 효율을 계산해야 하는지 그 기준점을 잡는 것부터 어렵죠. 그럼에도 우리 세이버 메이플릭스를 연구하는 너드들은 경험치 효율을 계산할 수 있는 기준점을 하나 만들어냈는데 그건 바로 아이템 1회 사용 대비 동일 레벨 몬스터 처치 요구량이라는 지표입니다. 이름은 머충 제가 지어봤고요. 앞으로는 그냥 줄여서 동랩몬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냥 알기 쉽게 EXP 교환권을 예시로 들어보면, 참고로 259레벨까지 일반 EXP 교환권을 쓰는 거고요. 260레벨부터 사용하게 되는 상급 EXP 교환권은 또 따로 있습니다. 아무튼 200레벨과 210레벨에서 EXP 교환권 한 장을 사용했을 때 지급되는 경험치의 양은 각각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건 200레벨 몬스터와 210레벨 몬스터를 처치했을 때 지급되는 기본 경험치량의 75배이죠. 즉 EXP 교환권은 200레벨에서 사용하던 210레벨에서 사용하던 현재 캐릭터의 레벨과 같은 몬스터를 아무런 경험치 도핑이나 보정 없이 75마리 사냥하는 것과 같은 수준의 경험치를 제공해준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EXP 교환권은 몇 레벨에서 어떤 캐릭터가 사용하던 동일한 효용성을 보이게 되고, 그냥 쉽게 말해 이 아이템은 언제 어디서나 몇 레벨에서나 사용해도 다 괜찮다는 겁니다. 애초에 신창섭께서는 이런 보상에 대한 일관적인 효용감을 좀 중요하게 여기시다 보니까 아이템을 만들 때부터 로직을 의도적으로 맞춰서 만든 거라는 게 정계의 학설이고요. 그런데 제가 방금 이론상으로는 그렇다라는 무언가의 여지를 남기지 않았습니까? 네, 이론과 현실이 언제나 같을 수는 없는 법이죠. 실제로는 EXP 교환권의 효율이 더 좋은 구간이 따로 존재합니다. 당장 일자형 맵에 대량의 경험치를 제공하는 몬스터 1000마리를 풀어놓은 특별한 사냥터인 황금딸기 농장에 입장할 수 있게 해주는 요 아이템을 이용해서 알아보죠. 210에서 219레벨을 써야 하고 200레벨 구간에 사용하면 효율이 토막난다는 인식이 있는 우리의 황딸농 입장권도 사실 동랩몬 수치만 놓고 보면 200렙과 210레벨의 비율이 얼추 비슷하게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론상으로는 레벨과 상관없이 효용성이 비슷하게 나와야 한다는 건데 왜 고인물들이나 공략 유튜버들은 꼭 210레벨에서 딸롱에 가라고 말하는 걸까요? 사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 예시로 들었던 200레벨 몬스터 이 녀석 말입니다. 그냥 솔직하게 까놓고 말해서 여러분 중에 200레벨 시점에서 요 기쁨의 에르다스나 분노의 아등다스를 잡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 여러분들이 이 조말랭이 떡을 잡을 일은 5차 전쟁 직후에 임시신보를 받으려고 물북몹이랑 영혼의 사투를 벌일 때랑 계정당 딱 한 번 여러 길돌 퀘스트를 할 때 말고는 없습니다. 200레벨 구간은 하이퍼버닝 칭호와 하버 보상으로 지급되는 7에서 10레벨 여로 신보를 끼고 숨겨진 사냥터에 있는 지가지가 못해놓고 게임 탓탓을 잡으러 가는 게 국룰이죠. 그리고 숨겨진 사냥터에 있는 이 특이한 몬스터는 동일 레벨 몬스터인 일반 아르마의 부하보다 1.66배 더 많은 경험치를 줍니다. 원래 메이플의 몬스터들은 레벨이 같다면 체력과 지급 경험치도 동일하게 배정된다는 일반적인 규칙이 존재하고 이런 경험치 지급 아이템의 계산은 그런 일반적인 몬스터를 기준으로 이뤄집니다. 하지만 메이플에는 스타포스 사냥터나 숨겨진 사냥터처럼 그 규칙에서 벗어나 동일 레벨 몬스터보다 월등히 많은 경험치를 제공하는 적지 않은 예외가 존재하죠. 그렇기 때문에 200레벨에서 잡는 몬스터를 공식적인 계산에서 사용하는 조말랭이 떡이나 아등다스로 계산하면 210레벨과 효율이 크게 다르지 않지만 실제로 유저들이 잡는 몬스터들을 기준으로 놓고 비교하면 2배에 가까운 효율 차이가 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많은 경험치를 제공하는 몬스터가 있는 레벨 구간은 경험치 아이템을 사용하기보다 직접 사냥을 하는 게 더 좋다는 거고요. 그럼 이쯤에서 얌얌 아일랜드도 숨겨진 사냥터가 있지 않나요? 왜 추추는 이 파인애플을 잡는 기준으로 하는 거죠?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얘들은 숨겨진 사냥터에서 나오는 주제에 일반 몬스터랑 주는 경험치가 똑같습니다. 이유는 나도 모르니까 묻지 마시고요. 그리고 마침 210에서 220레벨 지역의 사냥터들이 마리수가 적거나 지형이 구리거나 둘 중 하나라서 사냥의 효율 자체가 떨어지다 보니 해당 경험치 아이템들의 체감적인 효용성도 뛰어나게 작용합니다. 네, 이번에는 이 사냥 효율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께 예시를 들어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220레벨에 가게 되는 A 사냥터는 자석 펫이 필요 없을 정도의 평탄한 지형에 수많은 몬스터들이 나 좀 먼저 죽여달라고 빼곡히 줄서 있는 수준의 폭업 사냥터입니다. 그에 비해 225레벨에 가게 될 B 사냥터는 반대로 난잡하게 흩뿌려져 있는 발판들에 몬스터들도 쥐꼬리만큼 있어서 이런 걸 사냥터라고 만들었냐라는 소리가 육성으로 튀어나오죠. 자, 이때 어느 레벨에 사용해도 똑같이 몬스터 75,000마리를 잡은 만큼의 경험치를 주는 요런 아이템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A 사냥터에 가야 하는 레벨에서 그걸 사용하시겠습니까? 아니면 B 사냥터에 가야 하는 레벨에서 그걸 사용하시겠습니까? 이건 뭐 고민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220레벨 구간에서는 A 사냥터에서 직접 사냥하며 꿀을 빨고 B 사냥터에 가야 할 레벨이 되면 EXP 교환권을 사용해서 그 고통의 구간을 스킵하는 게 더 좋겠죠. 결론적으로 이론상 EXP 교환권을 몇 레벨에서 사용해도 같은 레벨의 몬스터 75마리를 사냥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제공하게끔 설계된 아이템이지만 실제로는 사냥터의 질과 수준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사냥터의 몬스터가 많이 생성되지 않아 사냥 효율이 떨어지는 210에서 219레벨 추추 구간과 225레벨 지역인 주제에 가장 레벨이 낮은 몬스터가 230레벨이고 주요 사냥터의 몬스터 레벨은 235에서 240에 달해 레벨에 따른 데미지와 경험치 반감을 심하게 먹는 225에서 229레벨 구간에서 이러한 아이템들의 실질적인 효율이 높게 나오는 것입니다. 아, 근데 225레벨 아르카나 구간은 또 왜 성장 구조가 있다구냐고요? 나도 모릅니다. 아니 사실 알고는 있지만 설명하려면 길고 귀찮고 현학적이니까 궁금하시면 대충 멈춰놓고 읽어보시고요.
지금까지는 동랩몬 지수가 비슷하게 책정된 아이템들을 다뤘는데 애초에 동랩몬 지수부터 다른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은 그냥 경험치를 많이 주는 레벨대에 사용하지 않으면 완전 흑우가 되어버리는 아이템인 거고요. 일단 대표적으로 몬스터파크가 있습니다. 고레벨 지역으로 갈수록 동랩몬 지수 자체가 높아져서 무조건 고레벨 몬스터파크를 도는 게 더 좋고요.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하루 일과의 마지막에 몬파를 하는 게 좋다고 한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 240레벨의 80% 상태라면 셀라스 몬파를 먼저 하는 것보다 일퀘와 사냥을 통해 어떻게든 오늘 245레벨을 찍은 다음 245레벨 문브리지 몬파를 하는 것이 무조건 경험치적으로 이득이란 거죠. 그래서 사실 아까 말한 EXP 교환권의 경우에도 그냥 저레벨부터 팍팍 사용해서 최대한 다음 지역에 빨리 도달하여 새로운 일퀘와 몬파를 해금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반대로 몬스터파크 입장권 아이템은 최대한 아껴두고 나중 지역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죠. 그리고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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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VIP 사우나가 있습니다. 요즘 가벼운 모바일 게이머를 지향하는 신창섭섭 디렉터님의 위모한 발명품인데 대충 경험치를 엄청 많이 주는 잠수맵에 들어갈 수 있는 티켓입니다. 웹툰 보거나 버튜버 보거나 다른 게임할 때 그냥 옆에 켜놓고 있으면 되는 거고요. 그런데 VIP 사우나의 경우 동랩몬 지수로 봤을 때 259레벨까지는 30분마다 28,000마리 어치의 경험치를 주는 데 비해 260레벨부터는 45,600마리 어치의 경험치를 줍니다. 네, 260레벨 이상 사우나가 259레벨 이하 사우나보다 1.63배만큼 더 효용성이 좋단 거고, 그래서 259레벨에서 사우나를 쓰면 1.63배만큼 댕 흑우가 되는 게 아니라 4.19배만큼의 super ultra grandmaster majesty 흑우가 됩니다. 왜냐면 259레벨은 아케인 리버 몬스터 기준으로 경험치가 책정되고 260레벨부터는 그란디스 몬스터 기준이라 지역 자체가 달라지다 보니 여기서 몬스터의 기본 경험치가 2.5배만큼 또 차이가 나고요. 그래서 단 1레벨 차이지만 사우나로 총 지급되는 경험치량이 4배 이상 차이가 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VIP 사우나는 무조건 260레벨 이후부터 사용해야만 하는 아이템인 거죠. 뭐 참고로 295레벨부터는 사우나 효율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솔직히 295레벨 찍은 할배가 왜 이런 메린이용 영상을 보고 있겠습니까? 그 외에 간단한 팁 겸 주의사항들을 더 드리자면, 딸기 농장은 입장하면서 경험치 버프들이 다 사라지고 전용 경험치 버프가 적용되지만 정령의 펜던트 착용 효과는 적용이 되고요. 또 농장에 입장한 이후에 따로 쓸만한 홀리 심볼과 Loaded Dice를 사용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holy symbol buff가 활성화되었는지 확인한 다음에 사냥을 시작해야 하고요. 그리고 VIP 부스터라는 요 아이템은 100초 동안 10배의 경험치를 주는 불꽃 몬스터를 사냥터에 풀어두는데 요 몬스터를 잡고 들어오는 경험치는 경험치 도핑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경험치 도핑을 제대로 한 상태에서 무조건 룬을 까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VIP 부스터로 6차 전직에 필요한 아케인 스톤 경험치도 채울 수 있다 보니 6차 전직 용도로 4개에서 5개 정도는 넉넉하게 남겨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참고로 이게 서버 렉의 영향을 받다 보니까 서버 상태가 젬병이면 허공에 아이템을 그대로 날릴 수 있으니 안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챌린저스 월드 첫날에 3개인가 4개를 허공에 날렸고요. 근데 메이플은 상시로 서버 렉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도 이론상 나와야 하는 총량보다 5% 정도 몬스터가 덜 나오고요.
22년 된 갓겜이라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벤트 코인으로 VIP 부스터 2개와 사우나 티켓 30분 중 하나만을 골라야 하는 뭐 그런 이벤트가 열린다면 260레벨부터는 어지간해선 사우나 티켓 한 장을 사는 게 더 좋단 거고요. 근데 이건 이벤트에서 제공되는 아이템을 사용하는 기준이고, VIP 사우나는 추가로 이용하려면 메포를 더럽게 많이 써야 하는 데 비해서 VIP 부스터의 경우에는 이번 이벤트의 황금 태엽처럼 유저들끼리 메소로 거래할 수 있게 풀리는 경우가 간간이 있는데, 이 경우 시세에 따라 메소 대비 주는 경험치량이 훌륭한 경우가 꽤 많아서 시세에 따라 여유가 된다면 룬 딸 때마다 하나씩 사먹으면 참 좋습니다. 네, 이렇게 최근 메이플 스토리에서 이벤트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경험치 제공용 아이템들의 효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에픽 던전이나 메포 몬파 같은 경험치 BM의 효율에 대해서도 기회가 되면 다음번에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도 다음 영상 바로 받아볼 수 있어서 좋고, 저도 영상 수익으로 안영상 4배로 돌 수 있으니 아주 그냥 개꿀입니다.